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날씨가 정말 더워요. <laughs> 오늘 아침에 그 시장에, 시장에 갈 때 올 때 우리 동네 떡볶이 할머니가 문을 여시더라고요. 근데 오후에 좀 출출해서 떡볶이를 먹으러 사러 가니까 문 닫고 퇴근하셨어요. 날이 너무 좋으니까 거리에 사람도 없고 막 이래서 아, 좀 몸이 좀 안 좋으시니까 그냥 문 닫고 퇴근하신 것 같더라고요. 어휴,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화상 입는 아이들 생긴다고 하시는데요. 차광막 칠십 퍼센트 정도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오늘도 이쁜 화분 준비할게요. 그 차광막 없이 그냥 반그늘에 놓을 수 있으면 반그늘에 놓으셔도 참 좋아요. 자, 고미분 요 아이 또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부족했었는데 또 나와서 갖고 왔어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어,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빨간색, 보라색, 노란색, 분홍색, 주황색 다섯 개예요. 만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어, 입구가 칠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 이렇게 두 개. 음, 파란색과 분홍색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드리는데요. 오만 원, 오천 원짜리 두 개에서 육만 원인데 모두 해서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요 아이로 준비합니다. 요 아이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지난번에 요 모양은 여기가 풀, 입구가 프릴이 아니었거든요. 프릴로 만들어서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입구가 커졌어요. 십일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사이즈가 크게 나온 아이는 상당히 커요. 자, 튤립 리본이고요. 어, 주황색 두 개, 빨간색 세 개, 이렇게 해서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 육만 원이고요. 선물은 요 아이로 드립니다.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심어놓으면 정말 이쁜 아이죠. 오천 원짜리 두 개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 아이는, 어, 그 상황에 따라서 색깔이 변경된다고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사이즈도 좋고 화려하고 이뻐서 제가 그 유람선 그, 그 배를 타고 어, 유럽이나 세계 일주를 하는 유람선 같다. 그 출항할 때 막 꽃 달고 이렇게 축하해 주잖아요. 그런 느낌이어서 제가 유람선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요 아이는 인기가 참 좋죠. 자, 이쪽은 이십오 센티미터예요. 자, 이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쪽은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옆으로 살짝 길어요. 합식해 놓으면 이쁘죠? 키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다리는 역시 아치형 다리, 물구멍 세 개 있습니다.
이 아이는 십만 팔천 원짜리예요. 십만 팔천 원짜리인데 제가 항상 십만 원에 드렸어요. 자, 요런 모습. 자, 하나 좀 먼저 있고요. 구경하시라고 해드렸으니까, 어, 구경을 잘 할 수 있도록 <laughs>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너무 아름답죠? 자, 요런 모습입니다. 더 준비해 드릴게요. 자, 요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우아하면서 화려하죠? 우아, 우아 화려하다. <laughs> 이런 아이입니다. 어, 너무 이쁘죠? 저는 요 화분이 사이즈도 좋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십오 센티미터, 어, 십팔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십팔 센티미터로 조금 더 크네요. 키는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자, 이 아이도 역시 십만 팔천 원짜리예요. 요 사이즈가 한 십오, 육만 원 뭐 이렇게 했었는데, 어, 가격이 좀 저렴하게 책정이 됐어요. 경기가 안 좋다고 사장님께서 특별히 좀 다운시켜 주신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십만 팔천 원짜리 꼬리 자르고 십만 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 모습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름답죠? 굉장히 기품 있고 아름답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이번에는 붉은색이에요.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화려하죠? 꽃도 화려한데 바탕색마저 화려합니다. 이쪽은 십오 센티미터, 이쪽은 십삼 센티미터, 키는 십팔 센티미터, 아, 키가, 아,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이 아이는 키가 큽니다. 자, 에오니엄 심어주면 꽃보다 더 이쁜 화분과 함께 꽃이 아름다워 보입니다. 자, 구만 원짜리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또 큰 아이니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런 아이예요. 분홍색 바탕이어서 뭔가, 어, 그 사랑스러운 러블리한 느낌마저 드는데요. 이런 모습. 어, 꽃 색깔과 바탕 색깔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입구는 십오 센티미터, 이쪽은 십사 센티미터, 키는 십팔 센티미터 됩니다. 자, 요 아이도 역시 구만 원짜리인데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차분하게 보일 수 있, 보실 수 있도록 한번 천천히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어, 굉장히 화사하고 아름다워요. 하나 더 있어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황금빛인 거는 같고 꽃송이가 조금 더 많죠. 그리고 이 아이는 키가 조금 작고 볼이 더 커요. 자, 입구가 십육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다리는 십삼 센티미터가 되고요. 볼은 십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키 큰, 키 큰 거에, 그 키 큰 거에 포인트를 주신 분은 요 아이를 가져가시고, 어, 볼이 큰 아이를 원하시면 요 아이를 가져가시면 돼요. 자, 가격은 똑같이 십팔만 원이고요. 자, 요 아이는, 음, 요 아이, 그 큰 아이만 가져가시면 십육만 원에 드리고, 자, 요 작은 아이까지는 가져가시면 십팔만 원에 요렇게 드리겠습니다. 뭐 세트로 가져가시면 요 이만 원짜리도 세트가 되겠죠. 자, 요 아이 십육만 원, 선물까지 가져가시면 십팔만 원 선택하시면 돼요. 이번에는 요 아이가 되겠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가 좋은데 이만 원짜리예요. 이거는 십칠 센티미터, 이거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십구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음, 이 아이는 이만 원짜리 두 개에서 사만 원인데요. 오만 원 이상 택배비 무료잖아요. 그래서 두 개 이렇게 분홍색과 노란색 이렇게 했습니다. 자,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사 센티미터. 오늘 방송한 이 아이들이 판매가 되면 이 아이는 이제 끝이에요. 떨이 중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삼만 이천 원, 이 아이가 사만 원에서 모두 칠만 이천 원인데 떨이니까, 어, 칠만 이, 육만 원에 드릴게요. 육만 원에. 제가 부추씨를 사다가 심었거든요. 저 부추씨까지 보낼 뻔했네요. 부추씨는 빼고 이렇게 드립니다. 아트공방 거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요런 농분이에요. 에오니엄 속, 어, 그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주기 좋죠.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키는 이십오 센티미터. 키가 커서 목대가 큰 아이들 심어주면 좋겠습니다. 자, 요런 모습이에요. 잘록한 허리, 납작한 안정감 있는 모형이고요. 이렇게 포사지가 붙어 있어서 조금 높게 올려놓으면은 굉장히 장식 효과도 있을 것 같아요. 삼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칠만 원인데 이 아이, 어, 육만 원에 드릴게요. 이렇게 이쁜 아이가 있습니다. 붉은 꽃과 파란 꽃으로 준비해 드릴게요. 어, 볼의 크기는 십팔 센티미터, 입구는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안으로 살짝 몰았기 때문에 입구가 내경이 조금 더 전체 크기보다는 살짝 작아요. 키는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죠. 십칠 센티미터 중에, 어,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가 다리고 또 볼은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렇게 두 개입니다. 이만 팔천 원짜리 두 개 하면 오만 육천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 자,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요 아이예요. 요 아이가 지난번에 나왔을 때는 한 가지 그림으로 나왔는데 이번에는 다양하게 나왔어요. 요 아이는 좀 우아한 모습으로 나왔죠. 어, 그 작약 같아요. 작약꽃. 이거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이 점 오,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런 모습이에요. 붉은색 두 개, 주황색 두 개, 보라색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 이천 원짜리여서 다섯 개 육만 원에 오천 원짜리 두 개 선물 드리고 있어요. 만 원이 선물로 갑니다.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어떤 여사님께서 어, 선물이 굉장히 쓸만해요 하셨는데 요 선물 보시고 마음에 드셔서 선물만 막 몇십 개씩 사가시는 분도 계세요. 아주 심어보시면 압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육만 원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장미입니다. 사이즈하고 가격은 같은데 그림이 달라요. 자, 요런 모습입니다. 요렇게 파란 노랑 빨강, 빨간 장미가 제일 많아요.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 역시 만 이천 원짜리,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 육만 원에 선물은 구천 원짜리 이 아이로 드릴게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아주 쓸모가 <laughs> 많은 아이. 여기 키가 높기 때문에, 음, 목대 있는 아이 심어줘도 되고 합식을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오천 원짜리 두 개 만 원이 선물로 가고요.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 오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복주머니 도형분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커서 이만 원짜리예요. 그래서 세 개씩 준비해 드렸어요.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니까, 음, 사이즈가 크죠. 이만 원짜리 세 개 육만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 얘는 본토분입니다. 이 아이도 더 나와서 더 가져왔어요. 인기가 많은 아이죠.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다리도 이렇게 튼실하고요. 요런 모습이에요. 뒷부분 조금만 그림이 없고 전체적으로 그림이 꽉 차 있습니다. 물마름이 좋은 본토분이고요. 이 아이는 만 육천 원짜리예요. 음, 네 개 하면, 어, 육만 사천 원인데요. 이 아이도 선물로 대신 해드리려고 해요. 육만 사천 원인데 꼬리 잘라서 육만 원에 가져가셔도 되고요. 이 아이 오천 원짜리 두 개 선물로 가져가시면 육만 사천 원이 됩니다. 선택하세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색깔은 골라가시면 돼요. 지금은 막, 지금은 막 들어와서 요 칼, 칼라분 색깔이 있으니까 골라가셔도 됩니다. 요렇게 다 하면 육만 사천 원, 요 아이 빼면 육만 원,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준비해 드릴게요. 앞에 세트와 뭐가 다르냐면 앞에 세트는 이 아이가 다 빨간 꽃이었어요. 근데 분홍색 리본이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아이가 몇 개 있어서 이런 세트로도 준비해 봅니다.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
그냥 다 빨간 끝으로 가져가시면 앞에 번호, 그리고 주황색은 지금 이 번호로 주문해 주세요. 자, 선물도 역시 이렇게 두 개입니다. 이 아이 색깔은 골라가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오천 원짜리 두 개 선물에 육만 원 되겠습니다. 이번에 복주머니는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제일 많이 가져가시는 그런 아이로 알고 있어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인데 볼은 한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자, 역시 똑같은 형태인데 조금 사이즈가 더 큰 아이가 되겠죠. 자, 키는 구 센티미터 됩니다. 저 이 아이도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가 돼요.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는 육만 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